부동산 정책이 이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사실은 이번에 좀 고강도 규제를 내놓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갭 투자도 안 되고 서울 전역에다가 경기도 열두 곳까지 묶이고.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내로남불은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어.
그러면은 보통 국민 내로남불 많이 하는 게 국회의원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국회의원들 중에 규제 지역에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서, 근데 뭐 아파트 갖고 있다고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어. 음. 아, 그렇죠.
근데 그 규제 지역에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서 자기 지역구에서는 전세나 월세 또는 안 살면은 그건 우리가 좀 곤란하잖아요.
어. 월세? <gasps> 아, 그건 좀 그렇죠.
그건 좀, 예.
지역구인데 선거운동 할 때는 이 지역에 무슨 아들이니 딸이니, 어, 했을 텐데.
그치, 내가 발전시키겠다, 예. 해놓고는 정작 이제 부동산 상승으로 인한 수혜는 그대로 누리고 싶어 하는 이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아. 아, 몇 명이나 됐어요? 이것도 또 한 땀 한 땀 다 전수를 들여다봤습니까?
아, 그쵸, 그쵸. 그분들 이렇게 하니까, 음, 일단은 기사에는 제가 여당을 좀 앞세워서 썼어요.
네, 왜냐면
그래서
하, 하나부터 얘기를 하고 와야 되겠죠.
국정의 한 축이니까.
김도형 기자는 지, 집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이 월세 살아요.
무주택자예요?
월세 살아요.
아이, 그리고 공직자가 아니잖아, 일단.
시원하게 얘기하세요. 그럼 시원하게 얘기해도 되겠네요.
시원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공직자가 아니잖아.
예. 아니, 월세 살아요.
네.
김정현 기자도 원래 집 있었는데 팔았어요. <laughs>
<laughs> 지금 갑자기 우리 부동산을 왜 공개하는 거예요?
자격이 있네. 우리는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laughs> 집 없는 사람들의 한풀이야 뭐야?
우리 사장님은 조용히 하고 계세요.
없습니다. 저도.
어, 그거 산 거 아니에요?
저 팔았어요.
아,
가장 떨어졌을 때 팔았어요. <laughs> 네.
우리 다 시원하게 얘기하시죠.
예.
말씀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은 여당 의원들 쓴다. 왜냐면은 뭐 규제책이 여당에서 나왔기 때문에 여당 의원들 앞세워 쓴 건데, 근데 이거는 부동산 규제랑 떠나서 지역구에서 전세 월세 살면서 강남에 수십억 아파트 갖고 있고 이런 거는 좀 전반적으로 비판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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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숫자 말씀드리면요.
음.
일단은 민주당 육십일 명이고요.
아유.
국민의힘 육십일 명입니다. 이게 규제 지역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예.
똑같아요?
음.
아, 육십이, 육십일. 규제 지역에 집을 갖고,
아, 아, 육십이, 육십일.
음.
이게 약간 기준에 따라 다른데, 뭐 부모님을 포함하냐, 자녀를 포함하냐,
음.
음.
여기에 따라 살짝 살짝 달라지는데, 저는 이제 본인하고 배우자만, 부, 예, 자녀도 빼고, 자녀도 빼고, 부모도 빼고, 본인하고 자녀, 그 다음에 규제 지역 서울 전역 플러스, 어, 그, 경기도 열두 번, 뭐, 과천, 뭐, 의왕, 분당, 중원, 영통, 예, 거기가, 예, 거기가 이제 육십일 명, 육십일 명 이렇게 됩니다.
음. 배우자. 경제 공동체가 갖고 있는. 음. 음. 네. 음. 네, 토허제로 묶인 지역에 보유하고 있는. 네.
근데 민주당이 의석수가 더 많잖아요. 그럼 비율로 따지면은 국민의힘이 조금 더 많긴 하는 거죠.
네. 음. 사실 국민의힘은 이제 전신 정당, 저,
세 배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이,
<laughs> 네, 국민의힘이 좀 전신 정당들 때부터 약간 의뢰 그러겠거니.
두 배 많아요? 아.
왜냐면 영남에 하도 의원들이 많으니까 이제 영남에는 그냥 뭐 집 하나 지역 내려갈 때마다 머무르는 거 하나 있고 대부분 이제 강남 뭐 이런 데
음.
네.
사시죠. 용산 막.
근데, 근데 그런 의원들 가운데서 일단은 지역구에 셋방에 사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음. 네.
예, 그런 분들이 민주당은 서른아홉 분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저기
그리고
서른아홉 명이
규제 지역에 집이
예.
있고.
있고,
근데 비례대표를 빼야 되거든요. 제가 다시 정리해서 만들게요.
네.
비례대표를 빼고 규제 지역에 집이 있는 지역구 의원 가운데 가, 의원이 육십 명이고요.
네. 네.
그 중에 삼십구 명이 어, 그 지역구에서는 전세 또는 월세로 살고
음. 음.
음,
있습니다.
야.
없는 경우도 있어요.
야, 아예, 아예 지역구에 아무것도 없고, 야, 살지도 않고.
네. 네, 네, 네. 네. 지금 저거 나오는 거는 이제 규제 지역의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서도 이제 그, 아, 그 규제 지역에 갖고 있는 사람들인 거고요.
네.
그다음 넘겨주시면은, 예, 지역구 전월세 서른아홉 명.
네. 음. 음.
그다음에 아예 임대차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
음.
막 그렇습니다. 저게 약간 저 표가 조금 잘못됐어요.
이게, 어.
저 임대차 없는 경우는 포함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쨌든, 예.
어. 어, 이게 사실 이제 정부에서, 그러니까 여당이면 이 정부 정책을 입안할 때 어쨌든 공동, 그러니까 국정의 한 축이니까 이 정부 정책에도 책임이 있는 정당인데, 어, 자기들은 이제 토허제 지역에 이렇게 부동산 뭐 갖고 있는 거 갖고 있을 수 있죠. 근데 지역구에는 이렇게 월세나 전세 사는 건 이게 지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전 여야 의원들 우리가 실명을 다 공개합니까?
예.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기사에, 기사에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왜 이름 다 공개 안 하냐고.
어,
음,
근데, 예.
궁금한데 사실 내 지역구 의원은 어떤가 궁금하잖아요.
저 쭉 보면은 이제 김한규 의원, 박지원 의원, 곽상언 의원, 윤후덕 의원, 정동영 의원, 이언주 의원, 추미애 의원, 박성준 의원, 홍기원 의원, 박균택 의원, 손명수 의원, 하여튼 쭉 많습니다.
음. 음.
김병기 원내대표 주룩 다 저분들이 이제 서울에, 서울과 경기도의 규제 지역의 아파트를 갖고 있고요.
네. 노? 네.
그 다음에, 어, 자신의 지역구에는 전세나 월세로 사시는 분들입니다.
네.
이,
우리가 이 형태도 좀 종, 이게 그 형태별로 하나하나 또 짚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일단은 제일 좀 눈에 띄는 게, 어, 민주당 지도부입니다.
음. 음.
민주당 최고위원회의가 멤버가 아홉 명이에요.
음.
그 아홉 명을 따지면은, 어, 저기 정청래 대표, 그 다음에 김병기 원내대표, 그 다음에 나머지 최고위원들인데, 저 중에서 네 분, 김병기 원내대표, 송파구의 장미아파트 갖고 계시면서 전세를 주시고 본인은 이제 전세로 동작구에 살고 계시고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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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언주 의원도 마찬가지고요.
네.
전현희 의원은 지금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게 삼월 기준이라 가지고 그 원래
네. 재산공개 시점 기준입니다, 여러분.
네, 중성동 갑 지역에, 잠시만요.
네.
중성동 갑 지역에 이 지역, 지역구인데 어, 강남의 아파트를 갖고 계시고요.
음.
그 다음에 중성동 갑에는 별도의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걸로.
아, 그 전현희 의원은 어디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총선 때 선거운동을 할 때 아마도 그 전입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을 해지한 걸로 추정이 되고요.
아, 전입신고를 했다가. 아, 네.
이언주 의원도 강남 쪽에 강남 삼 구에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 좀 액수가 좀 커요.
네.
근데 이제 용인에서는 이제 전세 삼천만 원인데 전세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 재산 공개에는 삼, 전세 계약 체결이라고 비고란에 적어놨는데 삼천만 원짜리 전세가 용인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얼마를 주고 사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아, 월세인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예, 김병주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사실, 근데 지역구, 이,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렇게 지역구에 자기 집에 사는 의원들도 있긴 있죠?
어, 있죠? 예, 없지는 않습니다. 뭐 지역구에 자신 뭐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아, 다음, 다음에서 지금 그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예.
지역구에서 의무적으로 십 년 실거주 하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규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이거 공천 기준에 반영해야 된다. 이런 의견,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역민들 입장에선 저런 생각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때님, 어, 이거 팩트 체크해주세요. 제 지역구 은평구원은 박주민, 강남에 집 있나요? 없습니다.
네.
왜냐면요, 박주민 의원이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에 그 본인이 전월세 상한제 발의하고 그것보다 더 많이 그 전월 월세였거든요.
음. 아, 네. 음.
월세를 올려받으셔가지고 내로남불이라고 비판 많이 받으셨는데 그 이후로 중구 신당동이었어요, 집이.
네. 네.
그 아파트를 팔고 은평구로 이사를 갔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기사를 제가 썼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그 보수 정당들은 이런 행태가 좀 기사가 정말 안 될 정도로 많긴 했는데 민주당도 이렇다는 게 좀 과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흔하죠. 네. 그쵸. 제가 이거를 조사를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그 민주당에는 전통적인 민주당의 정치인들은 약간 딸깍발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음.
약간 뭐, 예, 청렴하다고 하면은 조금 뭐 청렴이랑도 맞닿아 있는 약간 그런 부분인데 예를 들면은 떠오르는 사람들은 이제 운동권, 저는 예, 이인영 의원 제일 많이 약간 좀 약간 사람이 고리타분해 보이는 딸깍박이 발이 느낌이 있잖아요.
원칙주의자. 네. 출신. 아, 네, 네. 음, 음, 음. 그럴 정도로, 네.
예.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딱 구로에 이분은 다주택자 절대 아니다 것이고 이걸로 집을 통한 투기도 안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실제로 그냥 구로에 집 한 채 있고요.
네.
뭐 박홍근 의원도 그렇고요.
아, 네.
어, 정청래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네, 지역구에 실거주하는.
예, 딱 한 채 있고 그걸로 인한 어떤 투자나 투기 목적에 그게 좀 안 보였어요.
네.
근데 그 최근에 민주당이 지난 총선 공천을 하면서 어, 좀 이제 전문직들, 예, 묻지마님이 더 이상 민주당 선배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저런 어떤 기류가 반영이 돼가지고 전문직, 약간 그다음에 좀 그 사고의 유연성을 가진 분들, 그다음에 좀 성공했다고 말씀되는 그런 분들, 예, 그런 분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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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열사 출신도 많이 들어왔고.
예, 민주당 가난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럼요.
그러면, 그러면서 변화, 변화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아, 집 가진 게, 네, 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런 분들이 들어오면서 그런 분들 되게 강남 삼 구에 아파트 한 채씩 갖고 계시고 지역구에서는 월세 사시고 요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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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 같아도 집이 이미 내가 강남 삼 구나 뭐 한남동에 있고 살고 있는데 그거 이제 지역구 출마하면서 그걸 팔아야 되냐?
네.
아, 그거 고민스럽죠. 안, 왜냐면 그 재산 가치가 근데, 근데 사실 이제 지역구 서울이 아닌 지역에 만약에 지역구로 출마를 했다면
정리하기 쉽지 않아요. 네.
음.
거기에는, 거기에도 집을 사든지 살고 있어야죠.
사든지 아니면은 최소한 뭐 전세 정도의 <laughs> 성의는 보여야 되는 거 아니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네. 네.
예.
그 시의원, 구의원은 거기 살아야 돼요.
맞아요.
아, 근데 또 그렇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까?
음.
아, 시의원, 구의원은 근데 사실 이제 또 기초의원이라서.
예.
음.
네.
주소지가 아마 거기로 돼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음.
음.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이게 여당만의 문제냐?
음. 아니죠.
야당은 어때요?
아니, 사실은 그래갖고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진짜 눈에 탁 띄는 게 있는데 <laughs> 이분이에요.
네. <laughs>
박성훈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국민의힘 의원. 네.
이게 부산 북구 을 지역구인데 용산구 한남동에 등록가액이 육십일억 구천사백만 원짜리 집을
네.
우와.
갖고 계세요.
네.
이거 저거 아마 한남더힐 같은데
네.
오.
그러지 않을까요?
제가 저거 아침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이제 우리 네이버에서 다 매매가 나오잖아요.
네. 저거 공시가잖아요.
네.
네.
백억이 넘더라고요.
백억 넘어요, 저거.
네. 와, 어마어마한 곳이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어우, 근데
이백삼십오 제곱이면 몇 평인 거예요?
한 칠십 평, 칠십 평, 육십 평?
육십 평?
예.
네.
그, 어,
육십 평 넘죠?
네.
칠십 평?
삼육,
삼 점
와.
삼칠에, 네.
삼이니까, 예, 이십이라면 칠십.
네.
근데 지역구에 보니까 사십오 점 오공 제곱미터에
저분 얼굴이 항상 밝으네요.
네.
보증금이 오백이에요. 보증금 딱 오백만 딱 적혀 있어요. 그 오백만 원이면은,
저기 딱, 딱 봐도 저거 원룸 오피스텔인데.
예, 그 오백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또 제가 또 월세가 얼마인지 궁금하잖아요. 그래 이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들어가면은 이제 대충 체결예약 시세가 나와요.
네. 꼼꼼히 확인했네요.
그러면은 이제 오백만 원이면은 보통 저, 저 오피스텔에서는 한 월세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더라.
음. 아, 음.
그러면은 저기서 한남 더힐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이 지역구 저기서 사실까라고 추정을 해봤을 때 아닐 가능성이 그냥 잠깐 가서 하루 자고 오고 뭐 이런 거 가능성이 크죠.
음. 음. 그냥 지역, 음. 네. 네. 지역구 활동할 때. 네.
이거 근데 사실은 제가 예전에 작년 추석 때 초선 의원들만 재산 공개가 됐었거든요.
네. 네.
그때 한번 쓴 적이 있어요. 근데 <laughs> 올해도 똑같더라고요.
아, 바뀌지 않았다.
네, 굳이 그 전세라든가 더 나은 방식으로 옮기실 마음은 없는 것 같아요.
한남, 한남 더힐이 빌라예요?
아니, 아파트예요.
아파트.
어.
음.
아파트로 잡혀 있어요. 제가 빌라 다 뺐어요.
어.
음.
빌라, 근린생활시설, 그다음에 단독주택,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오피스텔 이런 거 합치면은 다주택자도 많고 지금 말씀드린 수치가 훨씬 더 커집니다.
음. 어.
예.
아, 지금은 아파트만 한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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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가 또 고위공직자 하면 이제 국회의원은 선출직이고 또 시도지사들도 있잖아요.
아, 그쵸. 시도지사는 지금 자료를 제가 준비를 미처 못했는데, 시도지사도 제가 준, 그, 했었는데, 시도지사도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잠시만요.
음.
이건 제가 <laughs> 기사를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시도지사면 광역단, 네.
시도지사면은 만약에 이거 대략 그냥 예, 예컨대 서울시에, 서울시로 하면 안 되겠구나.
네.
경기도의 지사인데 집은 서울에 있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건가?
음.
그쵸.
네.
보면은 아. 이제 일단은 많아요.
이제 광역단체장 중에 일부만 뭐, 네.
제가 이제 시도지사, 시도지사, 십칠 개 시도지사하고 광역단체의 부시장, 부지사급들 서른, 마흔, 마흔여덟 명을 전수조사했는데 똑같아요.
네. 네. 아. 오, 네.
근데 아, 이번, 이거 조사할 때는 아파트만 한 건 아니고 단독 연립 다세대 뭐 이런 것들 어쨌든 집을 다 포함했어요.
음. 네.
근데 한 절반 넘는 스물일곱 명이 이 정도에 해당하고 수도권에 갖고 있고 그, 근데 이걸 카운팅할 때 서울시장에 서울에 집 있는 건 이상한 건 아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건 뺐어요.
음.
그러면은 자신의 지역과 관계없는, 자신이 근무하는 곳과 관계없는 곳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 수도권에 갖고 있는 분이 절반이 넘어간다라는 건데, 대표적인 게 김동연 경기지사입니다.
아. 아. 네.
이분이 서울 강남구 도곡동에 도곡 렉슬일 거예요.
<laughs> 어.
십삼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신고가 돼 있는데
오,
네.
어, 실거래가 더 올라가겠죠?
도곡 렉스요?
어.
에, 렉슬
그게 그거밖에 안 해요?
어.
오십구 점 구팔 제곱미터.
아,
예.
어.
근데 이거를 보증금 일억 원에 빌려줬어요. 음. 그러면 이것도 찾아봤죠. 월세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받아요.
아.
음,
근데
지금 관사에 사나요, 그러면?
아니요, 경기도는 관사가 없습니다.
어.
영통구의 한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 있는데 보증금이 십억 원이고요.
음. 음.
그다음에 김관영 전북지사도 이십억 원대 성남 분당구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현재는 전북 전주 완산구에 전세금 이억에 어, 빌려서 살고 있고요.
음. 아.
최민호 세종시장 같은 경우에는 구억 구천삼백만 원대 부부 소유 마포구 아파트가 있는데 이걸 칠억 원에 빌려주고 본인은 또 이제 세종에 또 단독주택이 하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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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사는 것 같고, 예, 관사가 있는 경우들이 문제예요.
네.
관사라는 게, 어, 관사라는 게 그 시도의 돈으로, 그러니까 세금으로 이분들이 살 곳을 마련해 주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김진태 강원지사 같은 경우에는 관사에 살아요.
음.
관사가 있, 그 윤석열 정부 때 시도지사 관사 폐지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관사가 있는 곳이 서울, 그리고 어, 전, 전남, 그리고 강원, 경북, 대구 요렇게 다섯 곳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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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근데 김진태 강원지사 같은 경우에는 대치동에 이십삼억 팔천삼백만 원 아파트를 갖고 있고, 김영록 전남지사도 용산구에 십칠억 이천백십칠만 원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어디까지나 공시가입니다.
음. 아. 네.
이거 도곡렉슬 지금 매물을 보니까요. 오구 제곱은 삼십오억에 올라와 있어요.
아, 근데 십억에 신고?
어, 그리고 팔십사,
어,
예, 공시공.
구평은 사십 평의 매물이 올라와 있고, 근데 실거래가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실거래가도 크게 다른 것 같진 않네요.
어, 공고가, 공,
예.
야, 음,
이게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구에서는 근무지에서는 관사 살면서 이제 서울의 아파트 갖고 있는 거고.
음. 그때 임대해 줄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관사에 그냥 가족들까지 다 이- 이주해서 산다면 서울의 집은 어,
네. 네. 그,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근데 그 김진태 지사하고요, 김영록 지사는 따로 임대를 주진 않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게 오늘 저희 한국일보에서도 다뤘는데 오세훈 서울시장입니다.
음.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 그 강남구 대치동에 다세대 주택을 갖고 있어요.
어, 네,
이거는 이십사억 천육백만 원으로 신고가 돼 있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보증금 십사억 원에 빌려줬어요.
네,
그리고 서울시가 원래 관사가 박원순 시장 때 폐지를 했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이십삼 년이다. 이천이십삼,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 원래 광진구가 지역구여가지고 광진구 아파트에 전세 십사억 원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네, 거기에 살았죠. 아, 네,
근데 그 서울시가 공간을 다시 만들었어요.
네.
관사를.
네, 그때 뭐 이제 아파트 주변으로 시위대가 쳐져서 이웃들한테 피해를 준다 해서 뭐 올렸던 것 같아요, 입장을.
그래가지고 뭐 많다고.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가지고 그 서울 파트너스 하우스라고 한남동에 윤석열 그 전 대통령 있었던
예. 그래서 과- 다시 들어간다, 뭐. <laughs> 네,
음,
그 관저 바로 뒤에요.
네,
음,
근데 거기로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뭐 그 운영비 정도만 납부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 전에 그러면은 살고 있었던 광진구 자양동 아파트에 십사억 원 전세금을 해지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럼 십사억 원 생긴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했냐? 이티에프에 박았습니다. 네, 근데 간접 금융상품에 투자를 했고 그걸 가지고 어 또 이제 원래는 신라젠 주식만 갖고 있었는데 신라젠 주식을 처분을 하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 다음에
어, 어, 음, 어,
음.
뭐 그 뭐죠? 그 팔로 팔 그 뭐죠?
음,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그거 그거 팔리 <laughs> 하여튼 그거
음,
음, 음, 음.
그다음에 뭐 엔비디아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
음,
이런 종류의 미국 주식에
아니, 저
네,
엄청 투자를 해갖고
국장에 투자하셔야지 미장에
음,
아 미장에 엄청 투자를
투자하시면 안 돼요.
음,
하셔가지고 거의 뭐 한 한 한 해 사이에 재산이 제가 알기로는 십억, 이십억 가까이 늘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근데 이게 조금 비판의 소지가 있는 게, 뭐 십사억 원을 그냥 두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그렇죠.
뭐 어디다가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관사가 생김으로 인해 갖고 관사로에 들어가면서 자기의 그 여윳돈을 가지고 재테크를 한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자기는 관사 살면서 돈 하나도 안 내고, 관사 재테크잖아요.
어, 음, 음,
뭐 약간 여기에 대해서는 진짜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또 윤석열 정부에서는 관사를 폐지하라 그랬고 실제로 다 폐지하는 추세예요.
어, 음, 어,
네. 그래서
근데 진짜 시장 정도면 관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네, 네.
음.
같은데, 근데 그러면은 최소한 뭐 월세를 자기가 내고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관사에.
아, 그건 좀 <laughs> 그럼 대통령도 왜 대통령도 그러면은 돈 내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근데 왜냐면 이제 어쨌든 시민의 돈, 예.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선출직 공무원인데 이제 시도지사도 그 세금으로 이렇게 거주까지 마련해 주는 게 맞냐?
네. 네.
이건 사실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뭐 관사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네. 음. 네, 그런데
음.
근데 호화 관사들에 대한 비판은 좀 많았던 것
음, 음, 음.
어, 팔란티어, 팔란티어.
같아요. 아, 뭐 팔란티어 맞습니다.
팔란티어.
네.
네.
그리고 드물게, 제가 너무 나쁜 얘기만 전해드렸는데, <laughs> 드물게 수도권 아파트를 팔고 근무 지역에 주택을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아, 와, 어떤 분들인가요?
이장우 대전시장이 원래 서울 마포구에 아파트가 있었는데 이걸 팔고 자기 대전 동구에다가 단독주택을 짓고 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김영환 충북지사도 경기 고양에 아파트를 갖고 있었는데 이걸 팔고 충북 청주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아, 그래서 아예 이제 자신이 단체장으로 있는 지역으로 이주를 해서 이제 터를 마련을 하고 거기에 사는 거죠. 야, 이거 그 전수조사 하느라고 정말 힘들었겠어요.
네, 아니 또 더 해야 돼요 아직. 그 다음에 다시 국회의원으로 돌아가가지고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
네. 아, 네, 네.
이제 지역구에 이거 사는지 안 사는지 제가 정확하게 몰라요.
음.
왜냐하면 돈 안 주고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서류상으로는 공개된 재산, 그 공직자 재산 공개상으로만 봤을 때, 어, 흔적이 없는 사람들, 사무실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역구에 흔적이 없어요?
뭐냐면은 보통 이제 우리나라의 주택이라는 것 자체가 보증금이라든가, 보증금을 기본적으로 얼마를 깔잖아요.
그렇죠.
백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백만 원 이상의 뭐 그게 없어요.
음.
지역구에 전세, 월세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는 지역구에 집이 없는, 거처가 없는 거죠.
네. 대부분 국민의힘 의원들이 많아요.
<laughs> 봅시다.
<laughs> 국민의힘, 그 민주당이 두 분이고, 민주당이 두 분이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기 지금 나오는 저 전현희 박민규 의원.
야, 이건 봐야 돼요. 어. 네.
박민규 의원은 사실 없진 않아요. 관악갑이, 관악구 갑이 그 지역구인데 방배동에 어, 래미안인가? 아마 아파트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관악갑에는 오피스텔이 열세 채인가 있을 거예요. 이건 이따 또 설명해 드리고요. 여기 보면 고동진은 서울 강남병인데 그 한남동 살고, 유, 원래 강남에다가 오피스텔 월세 천, 어, 그 월세가 아니라 그 보증금 천만 원에 빌렸다가 그거 해지했고요.
국민의힘. 네.
유상범 의원, 이헌승 의원, 송언석 의원, 김성원 의원, 김석기 의원, 뭐 이종호, 김정재, 박상훈 뭐 저런 분들이 있어요. 많죠.
지역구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 지역구에 사무실 외 별도 임대차 계약이 없다.
어, 별도 임대차 계약이 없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어떤 경우가 제가 좀 추정을 해봤어요.
아,
이거 추정입니다.
음.
그 유상범 의원 같은 경우에 원래 영월인가가의 그 전세 계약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해지했더라고요. 그러면 서초구 반포동 반포 서밋 아파트를 이십삼억 구천칠백만 원, 실거래가 더 나가겠죠.
음.
여기에 들어갔는데 전세금을 해약하고 저기에 넣은 게 아닐까 완전 풀로, 아니, 전세금이 다른 목돈들이 지역에 묶여 있으면은 뭐 아파트를 사거나 이럴 때 돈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어? 어. 네. 네. 아, 그래서 저거가 이 전세 얻는데
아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와, 이름만 들어본 아파트들 여기서 다 보는
사,
예,
거예요.
야,
반포썸의 원베일리.
이현승, 이현승 의원 부산 부산진을 지역구인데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리.
어.
예, 그 고속터미널 앞을 지나가면은
네.
자가예요?
보이는, 아, 당연히 작았죠.
둘 다? 야, 그러니까 저거 살 때 이제 지역에 있던 돈 빼서 하지 않았겠냐는 추정을.
살다 그걸 뭐, 뭐 그랬을 수도 있겠다. 워낙에 워낙 비싼 집들이니까 약간 그런 생각들이 좀 들, 드는 것 같고, 그다음에 민주당에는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박민규 의원입니다.
어. 아, 네. 아, 임대사업자가 있군요.
에, 서초구 방배동 방매, 방배 래미안 타워 아파트인데 이게 십삼억 오천이백만 원이라고 신고를 하셨는데 이거를 가격을 다운을 하셨더라고요. 지난해에는 더 십칠억 정도로 신고했던 것 같은데, 근데 아마 더 나갈 겁니다.
근데 저런 다주택자인데 지역구에는
오피스텔이 열한 채가 있어요.
네, 이 사, 어,
예. 가족, 뭐, 가족이 뭐 사업인가 뭐 그런 걸 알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다 합치면 십삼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어. 근데 우리가 아주 이제 긍정적으로 선의로 이제 해석할 수가 있는 또 포인트가 있어요.
예.
이분들이 이제 어쨌든 지역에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예.
서울에 있지만 할 때 이제 호텔이나 지역의 숙박시설을 이용을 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를 시키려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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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유상범 의원은 실제로 그 머무, 그, 거기 리조트 많잖아요. 그 평창, 영월 이쪽 그런 데서 많이 머무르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 다음에 지역구가 막 네 개나 되잖아요.
네.
그럼 어디 한 군데 살기가 좀 그래요.
야, 아니, 근데 이, 아, 그리고, 아, 그쵸.
<laughs>
거긴 워낙 넓어요.
예, 거의,
그리고 홍천, 횡성, 영월, 평창은 이게 서울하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한 홍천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넓고 횡성과 산, 한, 산 몇 개 넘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거의 뭐 강원도 절반이에요.
네. 근데 어쨌든 이 중에는 이제 이 중진 의원들도 많, 다선 의원들도 많잖아요.
많죠, 많죠.
그런데 지역구의 서류상 거처가 없다는 게, 어, 좀 충격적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몰라요. 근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임대차 계약만 체결된 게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고, 뭐 마음 좋은 분, 부모님 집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형제 자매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음. 뭐 형제집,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지역구 구민 입장에서는 섭섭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주민등록이 사실 그 주민등록도 거기 없다는 얘기예요?
네. 아니죠. 그거는 모르죠. 예를 들면은 어, 부모님 집으로 주민등록을 해놓은 분들이 분도 있어요. 예.
어, 어쨌든 거기에 적을 두고 살지 않고서 그 지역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것인가는 음.
예.
지역민들께서 판단을 하시겠죠?
알겠습니다. 아, 정말 고생이 많았네요, 이번 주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두 사람 모두 전수조사를 했네요, 이번 주에.
제, 제, 제가 약간 그런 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부동산 하면서 어, 사실은 저는 그 이재명 정부가 이 정도의 고강도의 부동산 규제 정책을 내놨을 때 목표라는 정책 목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당연히 이렇게 하면 비판 많이 받고 지지율 빠질 거 알면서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근데 그러면 이제 국민들을 이해시켜야 되는데 그 이해를 구하는 과정 자체가 지금 굉장히 뭐랄까 거칠거든요.
음.
뭐 이상경 국토교통부 일 차관 자기 갭 투자해가지고 수십억 차익 올린 사람인데 어 떨어지면 사셔라라든가, 아니면 김병기 원내대표도 왜 수억씩 빌려갖고 집을 사야 한다라거나, 그다음에 오늘 뭐 복귀양 의원 이런 말도 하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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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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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오억 원 서민 아파트.
음.
근데 이런 발언들이 이제 약간 나쁜 말로 하면은 무지성 실드를 치려고 하다가 오히려 불만 지피는 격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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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좀 그 여당 의원들이라면은 좀 국민적 눈높이에 맞춰서 좀 어쨌든 집 사고 싶은 사람 집 못 사게 막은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일말의, 일말의 어쨌든 미안함은 좀 갖고 거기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뭐 설교를 한다거나 가르치려 들거나 뭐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집 없는 사람 입장에서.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그리고 이 이상경 이제 국토부 일 차관 오늘 사과를 했던데 그 유튜브로 사과를 했더라고요.
좀, 예, 그 국토교통부 유튜브.
무슨 유튜브요? 아.
국토부 <laughs> 유튜브에 출연을 사과를 했는데 이것 전 유튜브로 또 사과라는 거는 이제 신종 사과법인데 처음 봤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그 국토부 만약 사과를 만약 기자회견을 해서 하잖아요. 그럼 기자들 질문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질문도 질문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유튜브에, 유튜브로 그냥 사과 이 분 할 시간은 있고 기자들 앞에 서서 질문 받으면서, 어, 제대로 사과할 시간은 없었다는 건지 이게 고위공직자로서 이 태도가 어, 저는 어쨌든 처음 봤어요. 유튜브로 사과한다는 것은.
그 사과의 사과문도 보면은 고위공직자로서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드립니다.
어.
뭐 어쩌고저쩌고 뭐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음.
또한 저의 배우자가 실거주를 위해 아파트를 구입했으나 뭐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는 한참 못 미쳤다.
음.
뭐, 뭐 이런 식의 얘기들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냥 쿨하게 사과하면 됩니다.
네.
아, 변명이 섞이면 안 돼요.
네, 맨날 그, 어, 네, 그러니까요. 어제 사과의 기본 그렇게 언론들이 얘기를 해도 아, 지켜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게 부동산 대책을 내놓을 때마다 이게 정책 위반자 다르고 이게, 이게 민심 다르고 이렇게 불만이 터져나오는 이유가 과거에도 사실 문재인 정부 때였죠.
이 공직자 일가구 일주택 대통령실부터 실천하자 했는데 이제 집 안 팔고 공직을 내놓으신 분도 있잖아요. 근데 김조원 민정수석인가요?
어, 정확히 기억 안 나.
네, 어쨌든 일가구 일주택 그리고 노영민 비서실장은
노영민 실장은 자기 강남 아파트를 팔아야 되는데 청주 아파트를 팔아서 논란이 됐다가 다시 강남 아파트를 팔았죠.
네, 자기 지역구, 네.
예.
<laughs> 지역구 아파트를 먼저 파셨던 분도 있고 일가구 일주택, 아 그러면 전에 공직을 반납하겠습니다. 어, 그런 분도 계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부동산 정책은 사실 이제 여론이 중요한 거잖아요. 민심이 어떻게 움직이냐고 또 이, 어, 정책의 성패를 가름하는 요소인데, 아, 그렇게 그동안 그렇게 실패길을 걷지 않았나 이것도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